첨가물 제로. 프로처럼 먹고 관리하자. 로드닥.
안녕하십니까. 킹덤 주짓수 복현지부 관장 서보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쎈짐 본관 관장 이재훈입니다.
킹덤 주짓수는 지금 지부가 총 한 이제 40개 다 돼갈 겁니다. 40개 다 돼가고 저희는 다른 타 외팀에서는 팀을 받지 않고 저희 밑에 제자들만 운영해서 다 이제 체육관을 차리고 주짓수를 베이스로 한 이제 뭐 MMA 체육관도 있고 전문 주짓수 체육관도 있고 이렇게 한 좋은 체육관입니다. 저희는 다 같이 하나 된 팀으로서 그런 힘을 다 같이 발휘하면 더 시너지 효과도 나고 이번에 또 혜진이 그리고 원희, 호영이 시합할 때 저희 킹덤 전체적으로 응원단도 굉장히 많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많이 와주시고 그러면 애들도 더 시합에서 더 잘하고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쎈짐은 대구 지역의 동호회, 압록 동호회 1999년도 그때부터 이제 찾아다니면서 뭐 스파링이나 운동을 배우고 그렇게 시작되다가 2003년 제가 이제 미국에 가서 주짓수를 배우고 오자마자 체육관을 개관하게 되어서 이제 제자들을 기르고 주짓수와 종합격투기에 도전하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뭐 자세하게는 제가 이 자리에서 설명드리기는 좀 그런데 원래는 같은 팀이었는데 한 35개, 34개 지부 같은 팀에서 이재훈 관장님 포함해서 한 3, 4개 지부 말고는 다 이제 지금 나와서 킹덤 주짓수라고 저희 킹덤끼리 이렇게 와 있습니다. 와 있는데 아무래도 대구에서 이렇게 다 나눠지다 보니까 혜진이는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좀 킹덤을 대표하는 그런 선수가 됐고 정영이도 쎈짐을 대표하는 그런 선수가 돼가지고 선수들끼리뿐만 아니고 팀에 대한 그런 것도 등에 업고 같이 시합할 것 같아요.
저는 팀에 있다가 나가고 이런 경우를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보면 부모 자식 간에도 수십 번 헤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피가 섞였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건데 사제 간의 입장은 그 혈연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가 차이가 날 뿐이지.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에 사실은 많이 민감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제자가 잘 싸워서 이길 바라죠.
처음 봤을 때 그냥 운동만 잘하는, 운동을 잘할 것 같은 그냥 그런 애였어요. 그냥 별 그냥 인상이 확 다가오진 않았어요.
첫인상 중2 때로 기억되는데 평범했습니다. 남들은 좀 이렇게 타고난 그런 선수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주 평범하고 학교에서도 조용한 그런 친구였습니다. 중2 때 입관해가지고 고1이 됐을 때 어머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관장님한테 고맙다고, 무슨 일로 그렇게 고마우시냐고 여쭤보니까 장남인데 고1 때 이제 고등학생 됐으니까 6시 일어나가지고 집에 마당을 쓴다 하더라고요. 예. 그 태도 변화가 왔다고 자신 있어 하고 남자답게 변했다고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도 또 고등학교 시절인데 종합격투기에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얘가 주짓수만 입상하다가. 근데 이제 제가 태도를 보니까 애가 꾸준합니다. 성실하고. 그래서 아, 얘는 노력하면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혜진이는 이때까지 체육관을 한 8년 동안 하고 운동 10년 넘게 했는데 이때까지 아는 선수 통틀어 제일 운동 열심히 하고 또 인간성도 좀 바르고 바르게 잘 운동하고 그런 인간성이 진짜 좋습니다. 단점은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건 <laughs> 시합 때문에. 단점은 그냥 뭐 너무 착해서 남들한테 좀 자기가 좀 피해 입는 걸 불구하고 남들한테 너무 배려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안타까운 점도 한 번씩 있습니다.
단점은 굳이 뭐 항상 옆에 있지만 잘 안 보이고요. 장점은 꾸준함입니다. 꾸준함. 열정 강하고 뭐 다 좋지만 10년 넘게 꾸준한 사람 잘 없거든요. 근데 이게 뭐 어디 잠시 휴가 때 빼고는 체육관에 항상 나와서 노력을 하니까, 그것도 그냥 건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집중해서 노력하는 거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장점 같습니다.
혜진이는 체육관 내에서도 그렇고 체육관 외에서도 그렇고 항상 예의 바르고 인간성 좋고 운동 열심히 하고 그냥 그런 제자입니다.
제가 느낀 10년 동안 바라본 정영이는 항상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그 꾸준함, 열정이 강한 선수들 많습니다. 그런데 그게 뭐 10년 넘게 꾸준하게 그렇게 열정을 불태우는 선수 잘 없는데 정영이의 강점은 그 꾸준함 같습니다.
정영이도 엄청 잘하죠. 엄청 잘하고 정영이는 중학교 때부터 보고 지금은 팀이 좀 나눠져 가지고 같이 운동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다방면으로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뭐 그라운드도 잘하고 타격도 잘하고 뭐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박혜진 선수 같은 팀에 있을 때 훈련하는 걸 몇 번 봤는데 꾸준하고 성실하고 인격적으로도 아주 칭찬할 수 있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라운드를 보면 MMA에서 주짓수 활용도는 국내에서 최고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혜진이가 계속 이기고 난 뒤에 이제 아, 언젠가는 정영이랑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전부터 많은 전술과 이런 생각해 봤었는데 처음에는 조금 좀 많이 어려웠어요. 어려운데 혜진이가 운동하고 좀 이겨나가는 모습 보니까 아, 혜진이가 지금은 이제 이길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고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이제는 많은 경기를 옆에서 보고 느껴왔기 때문에 쉽게 이긴다 이런 식상한 얘기보다는 제가 느낀 혜진이는 일반인들은 뭐 그래플링은 혜진이가 좀 더 나을 것 같고 타격은 정영이가 나을 것 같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고 혜진이가 또 MMA에서 타격으로 또 진 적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지 않고 그게 맞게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로드FC가 대구 대회를 처음으로 개최하는데 저도 제자가 타이틀전도 하고 2명의 제자가 더 나오고 해서 최대한 로드FC에 협조를 해서 대구 대회를 성황리에 좀 마치고 사람들에게 많이 더 알려지고 더 대중적에 더 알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고 애들도 많이 훈련시키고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감회가 달라요, 사실. 로드 FC는 국내를 대표하지 않습니까? 그런 경기에 왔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주최 측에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또 잘해야죠. 흥행을 또 해가지고 멋지게 싸워가지고 이 경기가 대구에서 계속 열릴 수 있도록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정영이 열심히 준비시키시고 저도 혜진이를 최선을 다해서 진짜 멋진 시합을 할 수 있도록 훈련시킬 테니까 시합장에서 만나서 진짜 멋지게 한번 겨뤄봤으면 좋겠습니다.
서보국 관장, 이번에 정영이랑 혜진이 경기가 잡혔는데 사실 우리는 크게 이 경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멀리 보고 있기 때문에 준비 잘해가지고 대구의 첫 경기니까 좋은 경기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하길 바란다.